안녕하세요. 조아방의 아띠입니다. 아이고, 지금 되게 덥고 힘드네요. <laughs> 지금 춤추고 나서 지금 영상을 또 촬영하는 거라서 오늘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식물인 박쥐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땀이 나네. 사실 이름은 박쥐란인데 난 종류는 아니고 고사리과의 양치식물입니다. 그냥 이제 모양이 좀 이렇게 위로 뻗는 그게 이제 난하고 비슷해서 그런 이름이 붙여진 것 같습니다. 제가 얘를 키우기 시작한 거는 몇 년 전에 식물원에 가서 진짜 거대한 아주 멋진 박쥐란을 보고 거기에 반해서였는데요. 그 수많은 식물 중에 진짜 꽃도 많고 <laughs> 그런데 하필이면 이 박쥐란에 뿅 하고 <laughs> 반했습니다. 그 식물원에 아주 진짜 거대한 박쥐란을 보고 진짜 아름답다라고 느꼈었는데요. 사슴뿔 같기도 하고 또 코끼리 같기도 하고 마치 살아있는 생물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물론 제가 키우는 종은 좀 <laughs> 볼품은 없지만요. 아마 이 박쥐란은 매니아 분들이 아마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. 제가 키우는 박쥐란은 그냥 가장 대중적이고 가격이 저렴한 아이예요. 요것보다 굉장히 멋있는 <laughs> 그 박쥐란이 있는데 그거는 굉장히 고가이고 또 크기도 매우 큽니다. 만약에 집이 좀 넓고 여유가 되신다면 박쥐란 중에 리들리하고 이제 그란데라는 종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키우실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 그 식물 하나만 딱 집안에 있어도 엄청난 그 존재감이 장난이 아닙니다. 박쥐란은 이렇게 잘 보시면 특이하게 요 안에 지금 요 갈색 잎인데요. 원래는 초록색이었는데 지금 갈색 잎으로 변했어요. 이게 바로 영양잎입니다. 이게 아래쪽에 이제 줄기를 덮고 있어요. 그리고 생긴 것도 이 잎과는 다르게 좀 넓적하죠. 되게 넓적하고 조금 징그럽기도 한데요. 요 잎이 이제 이 박쥐란의 수분을 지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처음에는 이게 연녹색이었다가 지금은 갈색으로 변했거든요. 죽은 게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또 나중에 여기서 영양잎이 나오면서 덮이는 형태가 되거든요. 박쥐란은 보통 나무에 붙어서 많이 사는데요. 나무 밑에 햇빛 환경을 잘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그늘을 좋아합니다. 너무 강한 햇빛은 또 잎이 탈 수도 있고요. 그렇다고 또 너무 그늘에만 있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물은 또 너무 자주 주는 것도 좋지 않아요. 박쥐란은 이게 되게 싱싱하면 이 잎이 되게 뻣뻣하고 힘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얘가 물이 많이 부족하게 되면 잎이 흐늘흐늘 거리고 축 처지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. 그때 물을 주시면 되거든요. 얘는 너무 이제 축축한 것보다는 좀 건조하게 그렇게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. 물론 습도는 좀 높은 게 좋겠죠. 그리고 자료를 찾아보면 열대식물이지만 또 추위에도 강하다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도 웬만하면 10도 이하로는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게 좋겠죠. 인테리어 그리고 미세먼지 제거까지 아주 일석이조인 박쥐란입니다. 정말 개인적으로 많이 강력 추천하는 식물이에요. 특히 리들리나 그란데 종류는 행잉 식물로 꼭 한번 키워보세요. 저도 여건이 된다면 꼭 한번 키워보고 싶은 식물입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멤버십 가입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. 꼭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방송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그리고 <laughs> 멤버십 회원님 분들은 제가 열심히 춘 <laughs> 이 옷을 입고 열심히 춘 영원한 사랑 영상도 즐겁게 감상해 주세요. <laughs> 못 쳐서 <laughs> 죄송하네요, 항상.